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께 영원 무궁하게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아멘. 우리 함께 주보를 참조하셔서 십계명 나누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2020년 표어는 변화를 통해 성장하는 삶입니다. 8월 주제는 선한 일에 준비하는 삶, 디모데후서 2장 21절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